일단은 칼을 뺐으니까 한번 썰어볼게. 이것만 딱, 진짜 이것만 레알 딱 이것만 썰어보겠습니다. 개빡치네. 지금 이미 오늘 무과금 많이 났거든. 용기사 저거 11 도감이라도 한번 가보자 여러분. 안되겠다. 가자! 자, 용기사 신발 11. 혹시 파실 분 있으면 빨리 팔아주면 안될까요? 아, 매물이 없으니까 이걸 직접 작업해야 되는데 너무 힘드네 진짜로. 아, 너무 안 뜬다 정말로 진짜. 와, 적당히 안 떠야 되는데 한 2만 다이아 먹은 것 같아 지금. 자, 재물입니다 이거. 나 랭킹 6등. 자, 재물 잘 들어갔다. 자, 잘 들어갔습니다. 간다. 아, 제발 떠라 진짜로. 희귀. 용기사 신발 맞지 이거? 요거 맞지? 용기사 신발. 와, 진짜 이놈의 새끼 얼마나 안 뜨는지 지금 미쳐버리겠다. 아, 잠깐만 여러분 있어봐. 오히려 좋아 시전하자. 신발만 하면 안돼. 이득을 보려면 이렇게 보는 게 아니야. 기다려봐. 드라이어드도 있다. 오히려 좋아. 기다려봐. 드라이어드 있다. 드라이어드 생각해보니까 1400원? 일단 드라이어드 2개. 드라이어드 2개 느낌 받으면서 드라이어드 3개 느낌 받으면서 신발이 1개밖에 안 돼? 아씨, 좀 미스다. 아, 2개만 할걸. 아, 큰일 났네. 2개만 할걸. 아씨, 뭐라도 뜨면 올라가는데. 아, 이 잘못 선택한 것 같은데? 아, 이거 한 개는 좀 에반데. 아, 진짜 뭐라도 하나만 뜨자 진짜. 자, 드라이어드부터 갑니다 여러분. 숨 안 쉬고 간다. 장신구에서 목걸이 드라이어드의 혼. 강짜리 3짜리 땡겼다. 5만 남았다. 여기서 5 뜨면은 게이득 맞지? 오늘 날린 거 다 복구 아니야. 오늘 날린 거 다 복구다이. 자, 일단은 이 친구부터. 자, 6강. 자, 어디 갔어? 드라이어드. 이거 뜨면은 무조건 돈 버는 거다. 5강입니다. 3에서 스톱 갈게. 3에서 스톱. 갑니다! 3 2 숨 안 쉰다. 1 딱! 아이씨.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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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진짜. 아!
와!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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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not bad! 떴다! 떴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하나 띄웠어. 일단 잠깐만. 오히려 좋아, 시전. 야, 일단 떴어. 하나 떴어. 기다려봐. 드라이어드까지 끝내자. 야, 패키지 아직 안 사길 잘했어. 자, 여러분들 흐름 간다. 자, 오히려 좋아. 간다. 드라이어드 끝낸다. 게이득 맞지? 게이득 맞지? 왜 아니야? 개싸비득이지. 기다려봐. 저거 여러분들 용기사 신발 5,000 다이아 넘는 거야. 간다. 여기서 드라이어드 끝내면 진짜 나 끝났다. 레알 진짜. 그러면 진짜 게이득 돈 벌었다. 간다. 제발. 제발 끝내자 몽키야. 6등 좀 그렇잖아. 올라가자. 어? 쪽팔리잖아. 올라가자. 어디 갔어? 드라이어드 혼? 야, 왜 1,500원 됐어? 열받네. 3개밖에 못 지르네. 가자. 자, 아무렇지 않게 뜬다고 생각하고 그냥 질러버립니다. 이미 떴다고 생각하고 그냥 질러버립니다. 3에서 잠깐 멈출 거야. 아, 제발 진짜 될지어다, 될지어다. 자, 될지어다. 제발 뜨자. 3, 2,
오나가몬스터님 추천 감사합니다.
1. 하나, 둘, 셋! 야, 3까지만 가봐봐! 자, 야! 3이 안 되노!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진짜 이건 좀 심각하다, 여러분. 와, 이건 진짜 못하겠다. 야, 이 3이 안 떠. 이 맞냐? 와, 이거 아닌데. 아, 진짜 한 10개 놔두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준크라운 루나무여미님 추천 감사합니다.
와, 진짜 이거 한 10개 들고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답이 없어. 와, 어지럽다. 머리 삥 도네. 장신구는 축이 없어, 여러분. 아, 조금만 힘내지. 씨. 자, 일단은 투력이 <laughs> 원래 제 정상 패스로 꺼내보겠습니다. 아직 오브가 안 바뀌었거든. 와, 이거 어떡하지? 와, 48,700이네요. 49,000 다 됐네요.
여위풋대교님 추천 감사합니다.
와, 이 드라이어도 너무 안 뜨는데? 와, 내일 다시 갈게요. 예, 내일 다시 갈게요. 지금 눈이 돌아가지고 좀 정신 좀 차리겠습니다. 예, 내일 다시 가겠습니다.